LG그룹이 전국에 있는 계열사 오프라인 매장에 부산 엑스포 유치 홍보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LG전자 베스트샵 약 사백 곳과 LG유플러스 대리점 약 이백 곳이 지난 팔월부터 부산 엑스포 유치 응원 영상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현수막과 배너, 제품 홍보물에도 응원 메시지를 포함해 매장을 찾은 소비자들에 적극적으로 부산 엑스포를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LG유플러스 서울 강남대로에 운영하는 복합문화공간 일상 비일상의 틈 by LG유플러스에서 부산 엑스포 홍보 활동을 벌이며 많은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이천이십 년 구월 처음 오픈해 누적 방문객만 칠십구만여 명에 달하는 hot place로 꼽힙니다. LG생활건강도 구월 전국 마트 판매 매장뿐 아니라 시월에는 백화점, 면세점, 가맹 로드샵 등 전시물을 활용한 유치 지원 활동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LG는 지난 칠월부터 연말까지 국내 주요 거점 십이 개 전광판과 오 개 광고물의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한 홍보 영상을 상영하고 있습니다.